안녕하세요. 노마에TV의 노마입니다. 완연한 가을 날씨네요. 여기는 중구 대봉동이고요. 앞에 보이시는 곳은 방천시장, 경강석거리죠. 경강석거리에서 조금 나오다 보면 숨어있는 또 맛집이 있습니다. 동태탕 만장식당이라고, 옆 건물을 공사 중이라서 좀 소음이 들어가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만장식당은 어, 혼밥도 가능하고요. 동태탕 이 인분이 굉장히 가격이 착합니다. 숨어있는 집이고요. 원래 다른 곳에서 하다가 이렇게 이전했습니다. 이렇게 숨어있는 집을 좀 제가 많이 알고요. 혼자 오시면 네, 뭐 된장 비빔밥이나 이런 거 드셔야 되고, 이 인 이상 오시면 제육볶음, 양푼이동태탕 이런 거 드시면 됩니다. 오늘 이 집에서 착한 가격에 동태탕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반찬도 집밥처럼 깔끔하고요.
손님도 좀 계시긴 한데 입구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테이블이 한 여덟 개 정도 있습니다.
네, 메뉴판입니다. 동태탕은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어, 돼지전골은 원래 팔천 원인데 혼자 오시면 만 원, 혼밥 가능합니다. 고등어 정식도 있고요. 소주 맥주는 사천 원입니다. 동태탕 추어탕은 포장되고 미리 전화 주시면 기다려드릴게요. 네, 기본 찬입니다. 기본 찬 미역줄기, 깍두기, 코다리찜. 아, 제가 또 좋아하는 진미채가 있고요. 나물무침, 감자볶음. 굉장히 동태탕이긴 하지만 정식처럼 깔끔하게 반찬이 나옵니다. 아, 동태탕 칼칼한 군침 막 돕니다. 이전하셨고요. 조금 위쪽에 계시다가 아래쪽으로 내려오셨습니다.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집밥 같은 반찬부터. 음, 오! 코다리찜 진짜 맛있습니다. 양념이 음, 무엇보다 칼칼한 동태탕. 아, 이 집은 굉장히 매운 베이스고 마늘이 많이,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진짜 숨어있는 아는 사람은 아는 집. 혼자 오시면 돼지 전골 시켜가지고 일 인 되니까 탁 앉아가지고 낮에 혼밥 혼술하기에도 최고인 집입니다. 동태 한번 먹어볼까요?
음, 좋네요. 시원하고 칼칼한 맛. 감자. 반찬이 깔끔합니다. 음. 여러분들 명절, 명절 전후로 술 많이 드셨죠? 얼큰한 동태탕 먹으면서 해장하십시오. 손님들이 많이 또 들어오고 있어서 더 먹어가면서 촬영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저는 거의 붉은 계열은 해장을 잘 안 하는데 제가 마시는 정도면 이 집은 진짜 숨은 맛집입니다. 소리 들리시죠? 지금 저희가 점심시간 조금 전에 왔는데 점심시간 임박하니까 지금 자리가 풀이고 역시나 또 열악한 환경에서 이렇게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. 오디오가 좀 많이 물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고요. 코다리찜 대박이고요. 특히 이 깍두기 강추. Good. 탕은 좀 남았지만 반찬 보시면 클리어. 해장하러 왔다가 밥을 정식처럼 먹고요. 탕도 다 먹었고요. 밥도 다 먹었습니다. 보니까 안쪽에도 자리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점심시간 좀 피해서 오시고 이 집 진짜 완전 강추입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